은서 씨, 우리 또 예약 들어왔어요.
오, 우리 사장님 가만 보면 일을 좀 잘 물고 오신다니까.
아, 아, 뭐 그 정도는 아니고요. <clears throat> 음, 음. 그 예약 메일 내용 한번 읽어드릴까요? 음. 어, 안녕하세요. 곧 결혼하는 예비 신부입니다.
결혼 앞두고 신랑이랑 인천에 놀러 가기로 했는데요. 요즘 엠지세대들 사이에서 셀프 웨딩 촬영이 유행이라 저희도 찍으려고요. 같은 엠지세대로서 뒤처지면 안 되니까. 셀프 웨딩 촬영하기 좋은 곳 위주로 소개 부탁드려요. 참고로 저랑 신랑 둘 다 꽃을 정말 좋아해요.
라고 예약을 주셨어요. <laughs>
아, 오케이 오케이. 꽃하면 그거지. 사장님, 오늘 그냥 우리 후딱 답사 다녀올까요?
혹시 저랑 같은 꽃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?
어머 어머, 사장님도? 그럼 우리 동시에 말해보게 할래요? 하나, 둘, 셋!
장미!
유채꽃!
아, 은서 씨 무슨 유채꽃이에요.
사장님이야말로 지금 장미가 웬 말이에요? 셀프 웨딩 찍으신다잖아요. 웨딩 사진! 웨딩 사진 국룰 모르세요? 유채꽃밭?
레드, 장미, 열정, 정열, 사랑 뭐 이런 장미가 당연히 좋죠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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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이번엔 저 양보 못해요. 유채꽃밭.
무슨 언제 양보한 것처럼. 아, 예, 뭐 저도 저도 양보를 하진 못하겠습니다. 장미, 장미로 가야 돼요.
실례합니다. 여기가 그 올랄... 아, 맞네, 맞아. 여기 맞아.
누, 누구?
나 그 셀프 웨딩 촬영 의뢰한 사람이잖아. 아, 내가 여기까지 찾아와야겠어? 어, 진짜 연락이 왜 이렇게 안 돼?
마침 잘 오셨어요. 마침. 저희가 안 그래도 지금 답사를 가려던 참이었거든요. 혹시 같이 가보실래요?
어, 어, 그래요. 예, 고객님 어떻게 저희랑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?
어, 뭐야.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. 와,
예, 여기는 송도 해돋이 공원이라는 곳이고요. 어, 고객님께서는 장미, 장미 좋아하세요?
내가 또 제일 좋아하는 꽃이 이지 장미. 장미 내가 좀 잘 알잖아. 잘 알아.
아, <laughs> 앞으로 가보시면 되게 많은 장미가 펴 있을 거예요. 한번 가보시죠.
가시죠.
예. <laughs>
음.
다 어디가 장미 다 잡아 먹었어요?
아, 아니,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원래 진짜 진짜 되게 많이 피는데 원래 진짜 많은데 그, 그러니까 그 사진 찍으실 때쯤 되면 진짜 완전 예쁘게 필, 필, 필 겁니다.
어. 어.
예.
그치, 그치. 그때 되면 이제 와, 이게 다 만개할 거니까 너무 예쁘겠다.
아, 진짜.
근데 안 펴도 지금도 너무 일단 예뻐. 근데 그때 되면 더 예쁘겠다.
아, 예. 예. 그럼 여, 역시 보, 보시는 눈이 최고십니다. 예. 적게 피긴 했지만 사진 몇 장 찍어드리겠습니다. 예.
좋지 좋지. 나 또 바로 준비하잖아.
예.
<laughs> 나도 먼저 가 있을게.
예.
여기 여기 여기.
예. 허리에 손 한번 올려주시고요. 시선 사십오 도로 가주시고 이렇게 하늘 바라봅니다. 하나, 둘, 셋. 좋아요. 자, 시선 아래로 한번 내려주고 고개 사십오 도 왼쪽 가고 오케이, 좋아요. 눈웃음 간다. 네, 좋아요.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미소 좋다. 오케이. 이야, 진짜 잘 나왔죠. 그죠? 예. 예.
아니 뭐 곤충이야? 머리 가슴 베고 삼등신이고 얼굴 이거 다 찌그러졌고 이거.
사진을 왜, 왜 이렇게 찍어요?
아니, 아까 화면에서는 되게 잘 나왔는데 아까 사십오 도 이렇게.
제가 다시 찍어드릴게요, 고객님.
한번 찍어봐요.
네. 나오세요! 찹, 찹, 찹. 자, 이리 와서 보세요.
대박. 어머어머, 자기 사진 너무 잘 찍는다.
사진이란 건 공부를 하세요. 공부. 모르면 공부.
그래, 자기도 좀 배워야겠더라. 아까 그 그지같이 찍어줘가지고. <laughs>
고객님, 고객님.
음, 네, 죄송합니다.
아, 고객님, 고객님. 사실 웨딩 사진 찍기에 더 예쁜 데가 있어요.
어디야 어디야, 얼른 가야지.
저희가 모시겠습니다.
제발 제발 이쪽 가자.
안 봐도 장미꽃이 더 예쁠 것 같아. 아!
짠! 여기는 승기천이라는 곳인데요. 자, 웨딩 사진 하면 사실 유채꽃밭이죠?
너무 좋아. 어떻게 내가 꽃 중에서 유채꽃을 진짜 제일 좋아하는 거 알고 여기를 딱 데려왔대. 장미, 내가 또 제일 좋아하는 꽃이 이지 장미잖아. 에, 어떡해 어떡해.
어.
예쁘다. 너무너무.
아, 예, 꽃, 꽃을 정말 좋아하시는군요. 예. 여기서도 뭐 사진 몇 장 찍어 보시죠. 예. <laughs>
이번에는 내가 한번 찍어보려고. 내가. 아, 포토 스팟이 어디 있을까?
빨간색이 더 이쁘지 않나?
웨딩은 노란색이죠? 같이 가요!
어, 잠깐만 잠깐만. 이렇게 이렇게 여기 각을 이렇게 살짝 음. 살짝 인물 사진 모드로 나도 이렇게 살짝. 어머, 뒤에 다 블러되네. 잠깐만, 살짝. 음. 아, 저 혼자 찍어서 그런지 각이 좀 안 나오네. <laughs> 가세요.
하?
<laughs> 가세요. 가, 가, 가. 한번 서봐, 서봐, 서봐. 저기, 저기, 저렇게. 어, 어, 어. 웨딩 사진인데 나 혼자는 좀 느낌이 안 사니까. <laughs> 포즈 한번. 아, 신혼부부처럼? <laughs> 다정하게 하트 한번. 하트, 하트. 머리 위로 하트.
<laughs> 제가 왜 사장님이랑 이러고 있어야 되죠?
<laughs> 나도 싫거든요. 예약 받으려면 오시세요. <laughs> 아, 돈 벌기 힘들다.
<laughs> 돈 벌기 힘들다. 너무 예뻐요. 고객님, 해돋이공원이랑 승기천 둘러보셨는데 어떠셨어요? 둘 중에 골라주시면 제가 그냥 코스를 그냥 쫙!
아! 아! 아, 고객님 제가 더 놀랐잖아요.
내가 더해요!
음, 아, 여보! 나 지금 잠, 아, 여기 어디라고?
아, 승기천.
예.
나 승기천 왔잖아. 아니, 약간 뭐 장미? 장미 뭐식? 아, 뭐 그런 거였고. <laughs> 여기? 여기 뒤에 보여? 아, 유채꽃 봐봐. 너무 예뻐. 미쳐, 진짜. 너무 좋아. 어? 음, 내가 더 예쁘다고? 자기야, 진짜. 응, 나 이제 다 봤어. 응, 이따 봐요. 아, 우리 예비 신랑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못 왔거든. <laughs>
그 신랑님께서는 해돋이 공원이 더 좋다고 하셨는지 승기천이 좋다고 하셨는지. 예.
아무것도 몰라. 내가 하나하나 다 골라줘야 되는 스타일. 알죠? <laughs>
그럼 고객님이 둘 중에 어떤 곳을?
음, 둘 중에 둘 다. 승기천이랑 해돋이공원 둘 다. 둘 다 웨딩사진 찍을게요.
아, 둘 다요.
어, 인천에 이렇게 꽃이 많고 예쁜 데가 있는지 진짜 몰랐잖아요. 둘 다 예약해주세요. 준비해요. 어, 승기 엄마, 나 인천 왔잖아. 아, 여기 글쎄 이쁜 데가 너무 많아.
예약 안 받는 건 안 되겠죠?
되도 않는 소리 하지도 마세요.
어쨌든 오늘은 무승부입니다. 그 혹시 실례가 안 되면은 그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
나 이래봬도 엠지라고 불러주세요.
<laughs>
<laughs> 팔, 삼.
예? 예? 팔십삼이요? 구십삼이 아니라 팔?
거짓말, 거짓말. 이십 대인 줄 알았어요.
그래서 말투가 약간 좀 옛날 사람. 아! 으! 에, 아! 아, 그래서 되게 말투가 되게 어, 성숙하시고 어른스럽고 그러시구나. <laughs>